레이 달리오 이러면요, 헤지펀드의 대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실제로 브리지워터라는 헤지펀드 그룹을 창업한 장본인이기도 하고요. 예, 지금은 이제 거기에서 빠졌지만, 예, 이 레이 달리오가요, 아주 엄청나고 섬뜩한 경고를 내놓은 겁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대만에서의 전쟁이 약 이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에 일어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한 헤지펀드 투자자가 뭐 대만, 대만 전쟁을 언급한 것은 뭐 이게 적절하냐 적절하느냐, 이것은요, 예, 뭐 차치하고라도요, 그만큼 말입니다. 경제에서 지금 중국 내의 움직임이나 또 중국 외로 이게, 예, 쉽게 말하면 탈출하는 움직임이나 이런 것을 분석해 보니까 가능성이 이 년 후가 가장 높다, 이렇게 분석한 겁니다. 자, 다음 대통령 선거일이 예, 이 년 후가 되나요? 그죠? 미국 대통령 선거 말입니다. 그리고 대만 예, 선거도 이 년 후가 됩니다. 일본 선거도 이 년 후가 됩니다. 희한하게 이천이십사 년에 예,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선거도 사월 십일, 이 년 후가 되죠. 사월 십일이니까 꼭 이 년이라고 이야기하긴 그렇지만요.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에 이루어지죠. 그만큼 말입니다. 예, 이천이십사 년 이때 세계적인 이벤트들이 많이 벌어지면서 결국은 말입니다. 미국은 강성, 예, 매파, 공화당이 집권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측을 하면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최고조로 올라갈 거다. 그러면서 경기가 지금 싸그리 어려워지면서 말입니다. 이게 중국 입장에서는 뭔가 해결책이 있어야 되는데 그 해결책 중에 하나가 대만에 대한 공격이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까지 분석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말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까? 또 레이 달리오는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저는 지표들을 보면 레이 달리오가 이야기한 것이 이게 뭐 다 맞다 안 맞다 이렇게 이야기하기 전에 예, 뭔가 조짐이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장 이거 먼저 한번 보시죠.
이천십사 년에 중국 외국 투자 기업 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사십육만 육백구십구 개입니다. 예. 그러던 거지 이천십팔 년에 오십구만 개, 이천이십 년에 육십삼만 개까지 늘어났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까지도 늘어나는 듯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서면서 이게 외국 투자 기업들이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어? 기업들이 왜 줄어들어? 중국에 대한 위험 수위가 그만큼 커졌다는 거야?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말입니다. 기업 수도 줄어들지만 여러분 보시다시피 외국인 직접 투자도요. 지금은 늘어나는 듯 보이지만 이게 결국은 줄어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특히 중국 증시의 외국인 순매수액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마이너스 십삼억 위안입니다. 마이너스 십삼억 위안. 지금까지 말입니다. 예, 이천십칠 년만 하더라도 천구백구십칠억 원 칠억 위안. 예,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삼천오백십칠억 원, 억 위안. 예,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작년이죠. 사천삼백이십이억 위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 줄어드는 것을 보면서 야, 시장의 위험이 지금 중국에서는 굉장히 커지는구나. 중국 자체적으로도요. 지금 부동산 경기가 위축이 되면서 부동산에 대한 어떤 상황이 굉장히 열악해지잖아요. 오죽했으면 모든 나라가 금리를 올리는데 중국만 내릴까요? 그만큼 말입니다. 내수가 심상치 않다는 이야기거든요. 결국 내수가 심상치 않으면 자체적으로도 이미 취-, 침체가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할 수 있는 데다가 미국과 중국의 갈등, 특히 말입니다. 민주당은 좀 약하게 하는데 공화당은 어떻게 할 것이냐. 더 강하게 하지 않겠느냐. 트럼프 때 보면 중국과의 갈등을 최고조까지 끌어올리지 않았느냐. 이렇게까지 간다면 결국 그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식이든 해소책을 찾을 텐데 그 해소책이 대만 공격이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렇게 되면 예, 우크라이나를 러시아가 침공함으로 해서 서방과 러시아의 어떤 경제 제재가 일어났듯이 중국과 대만의 어떤 경제가 경, 전쟁이 시작되면서 아마 중국에 대한 제재가 전 세계에서 일어날 겁니다. 그렇게 일어났을 때 세계 경제는 어떻게 될까요? 진짜 충격이 일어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예, 양안전쟁이라고 이야기하죠. 대만 전쟁이 일어났을 때 대한민국은 괜찮을까 하는 우려감, 이것도 굉장히 많아, 많이 나타냅니다. 안 그래도 김정은이 지금 미사일을 뻥뻥 쏴대고 있는데, 예, 이게 결국은 예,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양동작전의 일환으로 예, 김정은이 남한을 침공을 한다면 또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그런 것을 생각하면 굉장히 무섭다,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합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이 중국에 대한 경계, 예, 그것이 굉장히 커졌다는 거고요. 실제, 실제도 말입니다. 보시다시피 우리 기업들의 중국 진출도 이제는 확실하게 줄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만까지만 하더라도 한 해에 오백삼십팔 개 기업이 중국에 진출을 했는데 올해는요, 이 백 개 넘겠느냐, 아, 이백 개 넘겠느냐, 참 죄송합니다. 이백 개 넘겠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백 개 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에 대한 투자는 위험으로 느낀다는 거예요. 중국에 대한 투자는. 예, 우리 기업들도 이미 느끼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 기업들의 이제 기술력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굳이 중국에 투자할 필요가 있느냐. 뭐 중국 자체가 말입니다. 중국 자체가 이제는 기술 경쟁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 기업이 필요 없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줄어드는 게 너무 많이 줄어들죠. 예, 그런 상황을 보면 예, 이게 중국에 대한 어떤 두려움, 전쟁에 대한 두려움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특히 말입니다. 시진핑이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삼 년이 되, 되면서 말입니다. 삼 년이 될 때 지난 시월인가요? 예, 공산당 대회에서 위험한 폭풍에 대비하라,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실제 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하나의 중국을 달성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위험한 폭풍이라는 것은 결국은 말입니다. 대만을 침공해서 하나의 중국으로 만들겠다, 그 뜻 아니겠느냐. 지금 이 말 자체가 결국 레이 달리오는요, 예, 중국이 대만, 대만에 진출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신호다, 이렇게 읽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국제정세도 굉장히 예, 진짜 위험스럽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게 동북아 정세도 그 어느 때보다 위험 수위를 굉장히 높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위험 수위를. 예, 이게 이대로 가다가는요, 진짜 양안전쟁, 대만전쟁이 벌어지면서 남북전쟁도 벌어질까 솔직히 두렵습니다.
예, 이게 미국 입장에서 동시에 전쟁을 수행하기란 진짜 어려울 텐데 결국 말입니다. 예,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게 얼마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판이고요. 또 지금처럼 예, 중국이 예, 이게 대만을 침공할 때 그 위협이 예, 남북한의 위협으로까지 발전된다면 야, 참 심각한 양상으로 퍼져지겠다. 제 그런 생각도 저는 많이 해봅니다. 여러분, 시장의 위험성은 이 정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레이 달리오가 이야기한 내용은요, 이게 제가 위험한 경고라고 달았던 것도 그런 이유인데요. 예, 이게 현실화될 가능성은 굉장히 낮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투자자가, 그것도 헤지펀드 투자자가 이런 이야기를 말을 한다는 것은요, 그만큼 위험에 많이 노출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은요, 준비하고 또 준비하는 것, 저는 그것도 잊지 말아야 된다. 이게 하나하나만 예, 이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종합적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닌가. 저는 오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